아멘. 아멘. 우리가 똑같은 것을 보아도 서로 다르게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똑같은 이야기를 듣고도 다르게 해석할 때가 있고요. 같은 상황에 처해도 다르게 바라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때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 공군들이 작전을 마치고 돌아온 전투기들의 손상 정도를 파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투기들의 어떤 부위가 얼만큼 손상이 됐는지를 전수조사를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면 공격에 취약한 부분이 어느 곳인지를 파악을 해서 전투기를 보강하기 위해서 그런 조사를 했습니다. 분석 결과 파손 부위가 날개와 꼬리 부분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돌아온 전투기들이 날개하고 꼬리가 심하게 파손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완하도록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그렇게 결정이 돼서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한 연구원이 이의를 제기합니다. 그런데 좀 이상합니다. 적 탄환에 손상될 확률은 전투기의 어느 부위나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날개와 꼬리 부분이 손상된 전투기가 많다는 것은 그들이 그나마 귀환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조종석이나 엔진 부위에 공격을 받은 전투기들은 치명상을 입고 추락을 했기 때문에 돌아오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그렇죠. 더 치명적인 부위는 조종석이나 엔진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공격을 받은 전투기들은 돌아오지를 못했고, 돌아온 전투기들은 오히려 더 가벼운 파손을 당해서 돌아올 수 있었던 겁니다. 사실 철판을 덧대야 할 곳은 날개가 아니라 조종석이었습니다. 엔진 부위였습니다. 아마 이 연구원의 해석이 없었다면 쓸데없이 날개와 꼬리 부분에 철판을 덧대서 오히려 전투기들을 더 위험에 빠뜨리는 결과가 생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같은 상황을 보아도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그게 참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해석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두 번째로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우리 본문 삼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말의 의미와 심각성을 전혀 깨닫지를 못합니다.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게다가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삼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아멘.
제자들은 왜 깨닫지 못했을까요? 왜 묻는 것을 두려워했을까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저의 선임이 어느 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군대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이등병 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몰라서 실수하는 건 잘못이 아니야. 근데 모르는 걸 물어보지 않는 건 잘못이야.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몰라서 실수하는 건 괜찮아. 근데 모르는 거 안 물어보는 건 잘못이야. 제가 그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뭐 그런 당연한 얘기를 하나 생각했습니다. 근데 가만 지내다 보니까 모르면서도 물어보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모르면서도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무슨 큰 일이 터지면 그냥 모른다고 얼버무리는 겁니다. 몰라서 그랬다. 왜 그럴까요? 어차피 제대하면 다 지나갈 일이니까, 어차피 시간 지나면 제대하니까 그냥 대충 시간만 때우면 된다는 생각으로 아주 무책임한 자세로 그냥 버티고 있는 겁니다. 무언가에 대해서 안다는 것은 그만큼 책임질 일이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알면 아는 대로 행하고 아는 대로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게 부담이 되어서 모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주도적으로, 의지적으로 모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경 공부하자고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알면 해야 되잖아요. 그냥 모를래요. 그냥 안 할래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마음에 부담이 되니까 그냥 모를래요. 모르고서 그냥 부담 갖지 않을래요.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거는 옳지 못한 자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매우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마음이 이렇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깨닫지 못했으면서도 물어보지 않습니다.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러한 물어보지 않는 마음의 한편에는 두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가 두려웠을까요? 아마도 상상하기 싫은 그 일, 사실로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고 생각하는 그 일이 진짜라는 게, 사실이라는 게 확인이 될까 봐, 확신이 들까 봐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큰 병에 어떤, 큰 병에 걸린 어떤 사람이 스스로도 병이 깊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의사의 입을 통해서 듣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처럼, 공부 열심히 안 하고 놀았던 학생이 이미 성적이 엉망인 거 예상하고 있지만 그래도 차마 그 성적표를 확인하는 게 너무나 싫은 것처럼, 제자들은 그렇게 말을 꺼냈을 때 아마도 정말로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듣기 싫어하는 그 말을 확인시켜 주실까봐 그게 두려워서 아예 물어볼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미 예수님께서 두 번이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음에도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자체가 싫었는지, 아, 이런저런 생각하는 거 괴롭고 머리가 너무 아팠는지 그 제자들은 현실 도피적인 논쟁을 합니다. 길을 걸어가면서 누가 서로 크냐? 우리 중에 누가 더 크냐? 라고 논쟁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참 의미 없는 논쟁이었습니다. 그들끼리 한 그 논쟁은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논쟁을 한다고 해서, 그리고 그 결과 어떤 사람이 크다고 가려진다고 해서 그걸 누가 인정을 하겠습니까? 그냥 자기들끼리만 이야기 나누는 거지요. 당시의 현실적인 상황 속에서 세상이 보는 그들, 세상이 보는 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잘 먹지도 못하고 잘 곳도 마땅하지 않고 그냥 떠돌아다니는 랍비와 그의 제자들 아닙니까? 그 안에서 큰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겠습니까? 어쩌면 그들이 했던 논쟁이 서로가 상대방이 크다고 세워주는 논쟁이었으면 좀 얘기가 달랐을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아니라, 아유 베드로 당신을 보니까 정말 용기가 대단해. 아유 요한 자네를 보니까 정말 사랑이 풍성해. 이렇게 세워주는 논쟁이었으면 좋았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이 했던 논쟁은 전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실 때 제자들은 그냥 잠잠합니다. 자기들 스스로도 본인들이 한 얘기가 자랑할 만한 게 아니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로 분위기에 휩쓸려서 말하다 보면, 특별히 자기 자랑하다 보면, 내가 잘났다고 이야기하다 보면 하지 않아도 되는 얘기까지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중에 생각해 보면 에이, 그 얘기는 하지 말걸, 에이, 그 얘기는 괜히 했네 하게 되는 이야기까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이 쓰는 말로 오버한다 그러죠. 자기 얘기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절제가 안 돼서 오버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성숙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뭐 저도 그런 경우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수도 많이 합니다.
교회 안에서 일을 하다 보면 이 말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를 해야 할 일도 꽤 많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그 노래를 해야 되는 상황 혹은 노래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면 제 입이 근질근질합니다. 별로 해본 것도 없고 잘 하지도 못하면서 막 자랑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럴 때 제가 꼭 하고 나서 후회하는 얘기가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할 건데 또 후회할 겁니다. 하면 제가 예전에 이 주 동안 미국 순회 연주를 공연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미국의 서부, 중부, 동부에 걸쳐서 다섯 개 도시, 일곱 개 교회에서 공연을 저 혼자 한 건 아니고 이제 신대원에 있을 때 중창단들이 같이 가서 공연을 했습니다. 근데 뭐 혼자 한 것도 아니고요. 제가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그냥 뒤에 졸졸 쫓아다니다가 왔는데 제가 이 얘기를 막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랑할 게 아닌데 기회, 기회만 있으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있다가 에이, 하지 말걸 그럽니다. 설교 끝나고도 그 생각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그런 경우 없으십니까? 말하다 보면 다 얘기하긴 했는데 아이, 그 얘기는 하지 말걸, 안 해도 되는 얘기인데 하는 경우 없으십니까? 여러분, 남들보다 높아지기 위해서 자기를 내세우고 자랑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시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의 자기의 모습 자랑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성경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아도 장점이 한꺼번에 오픈되는 사람은 별로 매력이 없습니다. 이 사람은 의외의 면모를 보았을 때 매력을 느끼기 때문에 잠잠히 있다가 깜짝 놀라게 하는 것. 야, 너한테 이런 면이 있었어? 야, 이런 재주가 있었어? 하고 깜짝 놀라게 하는 게 그 사람을 더 돋보이게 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너무 나서는 것도 사실 좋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대학 신입생들이나 이제 새 학기를 시작하는 청년들에게 그런 유혹이 많을 텐데요. 선배들 앞에서 잘 보이는 거 별로 큰 의미 없습니다. 동기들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잘 보이는 거 별로 큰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잘 보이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대학 신입생들 중에서는 이 꿈에 그리던 대학 생활에 대한 의욕이 넘쳐서 혹은 이 젊은 혈기에 치기 어린 마음에 뭐든지 다 잘한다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청년들도 있는데요. 사실 그건 좀 지혜롭지 못한 행동입니다. 적극적인 마음 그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내가 뭘 잘하고 뭘 잘 못하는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할 수 없는지를 잘 분별해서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를 잘 분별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다 잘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여기까지 듣고, 아, 그렇지. 내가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지. 그럼 내가 이제 믿음 생활을 정리해야겠다 하고 생각하는 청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그런 청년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그 반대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그런 부수적인 일에 믿음 생활이 흔들리게 된다면 과감히 그 모든 것을 거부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신앙생활의 기초를 잘 다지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학기가 되면 자기소개할 일이 많은데요. 아마 어디 가든지 자기소개할 겁니다. 그때 잘 해야 됩니다. 뭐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되겠지만 내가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특별히 특기, 잘하는 거 물어보잖아요. 취미 물어보고 특기 물어보고 그때 대답 잘 해야 되는데, 이 노래 잘한다고 하면은 노래 시킵니다. 그렇죠? 춤 잘 춘다 그러면 춤 시키고, 그림 잘 그린다 그러면 그림 그려보라고 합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너 특기가 뭐야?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저의 특기는 기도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제 거룩한 왕따가 되기 시작하죠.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라고 그러면 아무도 해보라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때로 어떤 이상한 사람이 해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우리 선배들 술 많이 먹어도 몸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이제 정신 차리고 공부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특별히 예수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도 여러분을 안 건드릴 겁니다. 제가 실제로 그렇게 했었는데요. 왕따처럼 학교를 다녔죠. 근데 제가 사역을 시작한 다음에는 제 특기가 바뀌었습니다. 뭐 어려운 자리에서는 못하고, 제가 청년들 만나거나 편한 자리에서는 잘하는 게 뭐예요? 특기가 뭐예요? 그러면 제가 설교라 그럽니다. 그러면 진짜 아무도 안 시킵니다. 설교를. <laughs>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제자들은 그렇게 남들보다 높아지기 위해서 자기 자랑을 하면서 누가 더 크냐라고 사실은 별 의미 없는 논쟁을 했습니다. 말할 때는 분위기에 휩싸여서 할 말 못할 말 다 했는데 막상 그거를 예수님께서 물어보시니까 부끄러워서 도저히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자리에 앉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시더니 자신들이 논쟁했던 그 부끄러운 주제로 말씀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제자들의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부정하거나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제자들이 논쟁했던 그 주제를 스스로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그렇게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그렇게 바랬던 첫째가 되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자신들이 관심 있는 주제로 말씀을 꺼내시기는 하는데 그 내용이 좀 이상합니다. 첫째가 되려고 하면 모든 사람의 끝이 되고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내가 첫째가 되려고 하는데, 제일 뛰어난 사람, 제일 위에 있는 사람 되려고 하는데 섬기는 자가 되라니요. 섬기는 것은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한테 하는 행위 아닙니까? 섬기는 것 자체가 낮은 사람이 하는 행동인데 어떻게 그 일로 첫째가 된다는 겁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해서 첫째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미 첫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첫째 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섬김은 복종이나 굴복과는 다릅니다. 힘이나 강압에 의한 행위가 아니라 내 스스로 의지, 자의에 따른 행동입니다. 여기까지 생각한다면 이 섬김이라는 것은 무언가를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쪽이 없는 사람에게 스스로의 의지로 나누어 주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게 뭐냐면, 무언가를 더 가지고 있다고 할 때 그 기준은 절대 양과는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 절대적인 양과 상관없이 내가 그에게 무언가를 줄 수가 있다면 사실 나는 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더 넉넉한 사람이고 내가 그를 섬기기는 하지만 사실은 내가 그보다 더 큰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는 내 것을 받았으니까 나보다 작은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가 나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느냐가 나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백억을 가진 사람과 일억을 가진 사람 중에 누가 부자입니까? 그렇죠? 백억이 부자죠. 그러면 그런데 그 백억을 가진 사람이 돈이 아까워서 한 달에 생활비로 백만 원만 쓰고, 이 일억을 가진 사람은 한 달에 생활비로 삼백만 원을 쓰면 누가 더 부자로 사는 겁니까? 누가 더 부자로 삽니까? 그러다가 오늘 저녁에 천국 가면 누가 더 부자로 살았습니까? 여러분, 똑같지는 않지만 원리는 비슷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진 것이 없어도 다른 사람 섬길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습니까? 강압에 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섬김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주는 선물입니다. 그러면 선물을 받는 사람이 부자입니까? 선물을 주는 사람이 부자입니까? 선물을 받는 사람이 큰 사람입니까? 선물을 주는 사람이 큰 사람입니까? 여러분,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입니다. 섬기는 사람이 큰 자입니다. 내가 섬기지 못하고 늘 받기만 하는 사람은 아무리 가진 게 많아도 작은 자일 뿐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섬김으로 말미암아 첫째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섬김이 중요할 뿐만 아니라 섬김의 대상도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본문의 어린아이는 정말로 어린아이일 수도 있지만 어린아이라고 대표되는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소외되기 쉬운 그 어린아이까지도 또 섬겨야 한다는 겁니다. 가장 작은 자인 그 어린아이까지 섬기면 모든 사람을 다 섬길 수 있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큰 사람만 섬기는 것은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큰 사람 섬기는 것은 누구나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 그 중에서도 작은 사람을 섬기는 것이 주님의 뜻대로 섬기는 일입니다. 사실 우리 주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성경을 한 장 뒤로 넘기셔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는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 주님이 우리를 섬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지 않으셨다면 어땠을까요? 그리고 이 땅에 오셨더라도 어린아이와 같은 가장 작은 자인 우리를 만나주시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섬기시겠습니까? 무엇을 섬기시겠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이 사순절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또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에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그분이 먼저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도 서로를 섬겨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신 그 물질, 그 능력, 그리고 그 건강과 은사는 서로 경쟁하라고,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라고 주신 겁니다. 여러분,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입니다. 섬기는 사람이 첫째 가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뜻을 잘 깨달아 주님의 마음을 잘 헤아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서 명령하신 섬김을 통하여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께 칭찬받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 위에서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에서도 첫째 가는 사람, 주님께 칭찬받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